안녕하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고온 다습하죠. 고온 다습한 데다가 햇빛이 짱 하고 나버리면 이런 현상이 일어날 겁니다. 자, 이런 현상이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머, 이게 금이야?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식물은 금이 아니고요. 햇빛에 의해서 익었습니다. 우리가 쉽게 말씀드리는 열화 현상이라 합니다. 열화 현상. 어, 노랗게 이렇게 되는 현상이 열화 현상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내가 지금 이제 신호를 보내드리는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장갑을 끼지 않은 손으로 이 아이들 만지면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온도는 삼십육 점 오 도, 이 아이들한테는 화상을 입을 수 있는 음, 거기 때문에요. 식물들은 될 수 있으면은 맨손이 아니고 장갑을 끼고 우리 식물들을 만져주세요. 지금 보시는 요 식물 같은 경우에는 이름은 자, 슈가 파우더라는 식물인데요. 나중에 가을에는 붉게 해서 물이 드는 식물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는 열화 현상으로 해서 금처럼 해서 발현이 되어 있거든요. 금이 아닙니다. 금이 아니고 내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음, 선풍기를 틀어서 몸의 온도를 좀 식혀주고, 그리고, 어, 음, 최고 시원한 바닥 쪽으로 해서 옮겨 달라고 하는, 하는 표현입니다. 식물이 이제 우리한테 이제, 이제 표현하는 거예요. 나 빨리, 어, 시원한 곳으로 옮겨줘. 그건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표현하는 거니까 이렇게 보이시죠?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요런 현상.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잎장 끝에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변하는 거 있죠? 이 아이도 열화 현상이거든요. 자, 지금 보시는 것도 열화 현상입니다. 열화 현상이니까 날씨가 갑자기 덥다 보니까 식물들이 적응을 못하고요. 음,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온 다습한 날, 차라리 비온 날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햇빛이 바로 이렇게 떠버리니까 몸 자체에서 수분이 많아버리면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내가 물을 안 줬는데도, 어, 물을 안 줬는데도 저렇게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여름에는 물을 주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상 말씀드리죠. 물 주고 나서는 언제든지 바닥에다가, 바닥에다가 냅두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오늘, 어, 지금 식물들 뭐 하러 들어왔냐면요, 약 치려고 들어왔거든요. 어, 흰깍지 손벌레가 조금 발생해가지고 고아에 약 치러 들어왔는데 지금 온도가 지금 삼십구 도더라고요. 비닐하우스 온도가. 그래서 지금 공기 자체가 너무 습해가지고 저도 겁이 나서 아이들 개인도 치다가 열화현상이라든지 식물도 안정시킬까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아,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열화현상이라든지 이걸 모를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간단하게 어, 열화현상에는 열화현상이 생겼으니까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물을 안 줘도 온도가 너무 높을 경우에는 몸 자체에서 수분이 많으면, 이렇게 수분이 많아 버리면은 열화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럴 경우에는 어, 식물, 어, 식물들을 최고 시원한 곳으로, 바닥 쪽으로, 안 그러면은 우리 집에 에어컨 시설 돌아가면 에어컨 밑에다가 냅두셔도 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어, 얼굴로 돌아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지금 물 주시면 안 돼요. 물 아셨죠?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